6편 해봅시다. 아, 애들 완전 답답하게 못 깬다니까.
형도 먹겠잖아.
남말할 처지가 아님. 벌칙 받는 거.
아, 뭐야, 저 사람.
아! 야, 나 완전, 야,
아, 왜 J2 왜 써? 아, J2 왜 써?
어?
J2 왜 써?
J2라니? 어? J2가 뭐야?
J2! 썼잖아, 아이언맨.
나 안 썼는데?
맞아.
안 썼어, 나.
썼잖아. 근데
아니면 여우무빙?
영무빙이야.
죽어버려라.
아, 나 또 죽었어.
아, 왜?
네가 죽여버리다니.
안 돼.
우리 벌칙 받는 거 얼굴 공개로 해서 올릴까?
왜?
잔인하다.
잔인하다.
아, 나 실제로 배고파, 지금.
<laughs>
나 실제로 배고파.
난 진짜.
게임에서 말고 실제로 배고파.
여무빙 쓴다.
먹어요. 아씨.
여무빙. 야, 너 다이아 있었다, 너? 이 몸에?
어.
아, 다이아를 왜 들고 왔어? <laughs> 어이없다.
야. J2.
아이언테.
야, 돼지의 힘을 받아서.
근데, 그거 있잖아. 그 뭐지? 투맨이 그거 0.10.55 버전에서 다운, 아니, 업로드, 내 앞에 두고.
오, 여기 있다.
어떤 아이템들도 있다.
형 앞에 나.
없는? 너구나.
아, 나 정글 넘었다.
다 왔다.
유, 우.
동굴 넘었어?
어.
아, 나 죽어.
나 정글 넘고 그 다음 스테이지에서 죽었어. 나이스. 역전.
야, 우리 올라가는 거 끈기 귀찮으니까 크리에이티브로 가자.
안 돼, 안 돼. 아, 크리에이티브 꺼. 상자 안 열리잖아.
화내지 마.
알았어.
상처받음.
아, 이 스테이지 짜증난다.
하, 내가 먼저, 위도 완전 빨랐는데. D2 썼지?
응.
아, J2? 아, 진짜 쓰지 마라.
아, 거기는 그냥 가도 되잖아.
나도 쓴다.
써.
J2는 올라갈 때만 쓰자.
그래.
나 올라갈 때 안 써줘.
이렇게 쓰면 돼.
스타트.
응?
누르고 이렇게 돌리면 돼.
아, 그러네. 아, 진짜.
뭐?
올라가는 거. 아, 나 미더보다 더 역전했다.
이씨.
<laughs>
<laughs>
저 똥. <laughs>
미더도 역전할 정도면.
똥이군.
나 보고 똥이라서 때려줘?
아니.
뭐하냐?
이상하네.
때려준다. 올라가면 때린다. 핫! 핫!
예.
때릴 거야! 안 돼. 그냥 가자.
죽었어.
안 돼! 나도 똑같다. <laughs>
죽었다.
이 자식이다!
아, 진짜 얘네 왜 이래?
재밌잖아.
아, 뭐라 그랬는데? 뭐라 그랬는데 이래?
아주 재밌는 거랬지, 우리, 그지?
재밌다.
아, 진짜.
아이언맨! 다시 한번 위더를 역전하자.
아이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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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맨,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아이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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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 스크린트.
아이언맨. 뭐야 이 사람?
아이언맨?
그랜드 형이다. 안녕.
안녕?
아이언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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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맨. 야, 나 아이언맨 쓰고 내려가고 있었어, 이씨. <laughs> 똥이라고 하는 사람 죽여버릴 거야.
알았어.
아, 누가 나, 아, 울프가 나 때렸어.
나 아니야. 나 없어.
난 여기 있어.
맞아, 나도 거기야.
멍치지 마.
바로 앞에 있다.
나 거기.
아, 죽었어.
나 유.
누가 지금 막고 있는 것 같아.
TNT를 날려버리겠어. 저기 앞에.
나 날려봐.
<laughs> 아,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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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와.
야!
여기 밑에 TNT 날릴까? 아이언맨.
아이언맨 쓰고 좀 가볼래, 우리?
그럴래? 아이언맨 쓰고?
나 먼저 가볼게.
어.
그런 짓 하지 맙시다.
자, Let's time. 퓨즈.
렛츠.
오, 됐다. 야, 한 칸만 남아. 짱 무섭다.
어?
J2 타고.
<laughs> 오, 별로 안 다는데?
오, 죽었다.
<laughs>
아, 언제 올라가나.
한 번에 J2! 오, 오, 깼다. 오, 깼어, 나.
뭘?
그거. 오, 또 점프맵 있어.
응.
아.
때리냐,
쭈두!
핫, nice.
쭈두!
Nice.
좋았어. 왔다.
야, 나 지금 최고 기록이야.
어딘데? 나 그 다음 점프면 거기?
응.
어, 여기.
아, 나 거기 한 중간쯤에서 죽었는데.
아, 죽었다.
나 지금 중간이야.
이거 10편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
아, 더 갈 수도 있어.
10편까지.
무량동이 쓸게.
안 돼, 에바, 에바. 거기서 에바.
아, 아까 썼잖아.
안 돼, 안 돼.
알았어요.
야!
J2 쓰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J2 쓰고 그냥 버그 쓰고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에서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을까요? <laughs> 아, J 누르고 J2 누르면 될 거 아니야.
아니, 쟤 쓰지 마.
아, 진짜 불안하다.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여기 쭉 올라간 다음에 천장에서 계속 누르고 있는 거야. 잘 봐, 이렇게, 이렇게. 자.
뭐 먹은 것도 없는데 꺼겠어.
아, 오, 와우, 와우. 짱이다. 완전 우연으로. 야, 여기 밑에 용암이 있는데요.
오, 맞아. 오, 울프다.
<laughs>
나이스. 오, 깼다. 오, 깼어. 다 깼어.
아니야, 다 깼는지 안 깼는지 몰라.
아니, 모래 있으면 다 깬. 봐봐. 맞잖아.
그렇네.
예, 선두다, 선두다, 선두다.
그딴 거, 아, 나 재미없을 것 같아.
나이스.
어차피 니는 이 맵을 했었잖아, 근데.
아, 나 1스테이지 다 못 깼었어.
어쨌든 했었잖아. 그래서 1스테이지도 경력이 있을 때 했잖아.
아니, 나 그냥 나
여기 이상한 사람이 막 있는데.
여기 무한도전 바로 옆에 여기까지 깼었어.
어쨌든 거기까지도 갔잖아.
알았어. 그러면 내가 한 명한테 양보하지.
아, 나 이거 너무 짜증난다. 우리 야, 다 아침 만들어. 아침 만들라고. 야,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야! 짱 웃기다.
가자, 거기로 이제. 대망의 마지막 순간으로.
아니야, 4스테이지까지 있어.
3스테이지 가자. 어딘데, 3스테이지.
아, 여러분, 제가 깼어요.
네.
깼어요. 아, 용암에 빠져도 별로 안 달아. 체력.
아, 짜증나.
3스테이지.
빠봉. 내가
아씨.
3스테이지 가자.
짜증나.
내가 2스테이지 망쳐놨는데.
나 3스테이지 가자.
어, 나도 갑바 주세요.
나 갑바 해야지.
아빠 이거.
갑바 어디 있어요? 여기?
응.
없는데?
아니, 갑바 네가 만들면 되잖아. 블럭 있으니까. 블럭을 그걸로 만들면 되잖아.
미안. 어, 맞아.
아, 블럭 왜 다 가져가?
내가?
어.
알았어, 미안해. 다이아 넣어놓을게. 블럭 블럭 하나밖에 없었어.
아, 누가 터졌어.
미안.
터트렸어?
아니, 누가 터트렸나봐.
아니야, 나 아니야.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닌데. 다이아 좀 줘.
자, 다이아 갑옷 드리겠습니다.
아, 다이아 갑옷 필요 없어. 다이아를 줘.
다이아.
아, 나 신발 못 만드는디?
다이아를 줘. 다 신발 상자 있어.
아, 있어?
응. 다이아.
신발.
됐다.
됐다.
내 몸이 무거워졌도다.
나도
데몬.
야, 가자. 4스테이지.
4스테이지가 어디니?
여길, 아예 3스테이지, 3스테이지.
예.
야, 어려울 때만 슈트 입자. 그러니까 off 하자. 벗자, 벗자.
오프?
나갔다 오면 되는데 난.
나갈 거야?
나갔다 왔어.
이게 더 쉬운데.
Off를 어떻게 해?
가로, 아니, 이렇게 off.
안 되는데?
O하고 F?
O, F, F.
안.
영어 몰라?
아.
됐다. 뭐야 이거. 계속 불빛 깜빡깜빡. 어우, 잠깐.
하자, 하자. 가자, 가자, 가자.
Let's time.
여기야? 3편. 3부가 여기구나. 가자. 누가 막았냐?
여기가 어디요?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하시.
뛰어. 와우.
이거 내가 막을게. 나 이거 막기 잘해.
오케이, 막아.
이거 어떡해?
내가 막을 거야. 나와.
깜짝이야. 깜짝이야.
죽었어?
아니?
자, 나오라고, 나오라고.
알겠어.
때리지 마.
응, 응.
그래도 때린 거 다 봤어.
<laughs>
우린
나갔어.
또 막아. 막아.
또 있네? 잠시만. 다시 가자.
이건 극한의 점프맵?
다시 한번. 내가
엄마한테 전화한다. 잠깐만.
다시 한번 간다.
자, 지금이 6편이었지? 7편에 만나요. 바이바이.